사회주의 대가정의 훌륭한 가풍과 국풍을 꿋꿋이 이어가며 충성과 애국의 지남없는 열정으로 조국의 부강발전에 이바지하는 우리 여성들의 아름다운 모습은 전면적 발전의 새 기운으로 약동하는 청진군 대오의 활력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의 보람찬 투쟁에서 애국적인 근로자로서의 참된 삶을 빛내어갈 의지를 안고 함경남도의 여맹 일꾼들과 여맹원들이 사회주의 건설의 중요 전구들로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개항 사업들을 활발히 벌려나가는 과정에 함남지구 탄광윤학기업소 여맹위원회와 단천시 용강군을 비롯해서 올해만도 더쪽으로 천사백여 명의 여맹원들이 애국의 한마음을 안고 의료 부문으로 적극 진출하고 있으며 그 대원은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도안의 여맹원들 속에서 자립경제 발전의 전초기지에서 혁신자의 영예를 빛내갈 열의가 날로 고조되는 속에 함남지구 탄광연합기업소 안의 백여 명 여맹원들도 증산투쟁 절약운동으로 들끓는 일토들의 자원에 나섰습니다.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십일 차 전원의 결정관철을 위한 애국투쟁에 기여할 일념 안고 초급단체 일꾼들이 탄광들로 진출의 걸음을 내짚었으며 수많은 여맹원들이 고원 탄광, 운곡 탄광, 수동 탄광, 탄부 오리공장 등에 달려나가 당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에서 창조와 노력의 땀방울을 바칠 것을 다짐했습니다. 연합기업소의 일꾼들과 여맹원들의 열렬한 환송을 받으며 새로운 초소로 떠나는 탄원자들은 위대한 당중앙이 펼친 부흥 번영의 활로 따라 당결정 관철을 위한 총진군길에 애국의 자국을 긍지 높이 아로새겨갈 열의에 넘쳐 있었습니다. 순천시의 수십 명에 달하는 여맹원들도 시안의 원료기지 사업소와 농촌 등에 진출했습니다. 탄원자들을 축하하는 모임에서 토론자들은 조직과 집단 앞에 다진 맹세를 지켜 우리 국가의 전면적 부흥발전과 인민의 복리증진을 위한 보람찬 투쟁에서 조선 여성의 슬기와 기개를 남김없이 떨쳐나갈 결의들을 피력했습니다. 모임에 이어 탄원자들을 위한 축하 공연이 있었습니다. 청진시 안의 백여 명 여성들도 사회주의 전면적 발전을 위한 혁명적 진군에서 여성 근로자로서의 값높은 삶을 빛내갈 지향을 안고 주요 전구들로 탄원했습니다.
전세대 여성 영웅들의 투쟁정신과 기풍을 본받아 라남구역, 신암구역, 포항구역, 순암구역, 송평구역을 비롯한 시안의 여맹원들은 라남 탄광기계공장과 청진 신발공장, 청진 학생교복공장, 지방공업공장 원료기지, 농촌 등에 진출할 것을 결의해 나섰습니다.
우리 여성들이 공장과 일터에서 성실한 땀을 바치고 혁신을 일으키는 것은 자식들을 애국적인 근로자로 키우기 위한 모범으로 되며 조국의 부강번영을 위한 귀중한 미천으로 됩니다.
새로운 초소로 떠나는 탄원자들을 일꾼들과 여맹원들이 뜨겁게 발해주었습니다.
새시대 농촌혁명 강령의 완벽한 실행으로 농촌진흥, 농촌변혁을 하루빨리 앞당겨오려는 당의 숭고한 의도를 높이 받들고 각지에서 올해 계획된 농촌 살림집 건설 과제를 최상의 수준에서 최단 기간에 수행하기 위한 준비 사업들이 적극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평양시에서 올해 농촌 살림집 건설을 계획대로 밀고 나가기 위한 건설 장비 및 기공구 전시회를 조직 진행했습니다.
오늘 만경대구역 건설여단에서 준비한 건설 장비들과 기공구들을 전시해 놓고 그에 대한 시적인 보여주기 사업을 진행하였습니다. 올해 농촌 살림집 건설을 건설여단 자치으로 해나가는 데서 시공용량 건설 장비를 중요한 요소로 틀어지고 중장비를 비롯한 건설 장비들을 원만히 갖추고 또 건설 역량을 강화하면서 기능농대.
랑남구역에서도 시공 역량을 강화하고 건설 장비 수준을 개선하는 데 중점을 두고 이번 전시회를 의의있게 조직했습니다.
이 건설에서 뭐니 뭐니 해도 이 건설 장비와 기공구의 질적 수준이자 공사 속도이고 질보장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 중장비와 함께 소공구, 특히 이 마감 공사에 필요한 기공구들을 꾸준히 갖추고 여기에 맞는 보장 사업을 따라 해놓습니다. 오늘 전시회만 놓고 봐도 사십여 종의 삼천여 점의 기공구를.
이곳 건설요단에서는 지난해 자체의 힘과 기술로 꾸린 건재 생산기지에서 생산한 수십 종의 건설 자재로 농촌 살림집 건설에 필요한 마감 건재를 칠십 퍼센트 이상으로 포장했는데, 올해에는 마감 건제품들의 생산 비중을 더욱 높여 건설 원가를 절약하면서도 공사기일을 훨씬 앞당길 계획이라고 합니다. 한편 시군 건설 유단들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들이 본격적으로 전개되고 있는 속에 얼마 전 평안북도에서는 농촌 살림집 건설 준비에서 앞장선 종주시 건설요단에 대한 도적인 보여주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우리가 지난해 독장농장 살림집 건설을 우리 요단 자체의 힘으로 도쪽으로 제일 먼저 끝냈습니다. 그 과정에 경험도 많이 쌓고 또 건설 장비, 기공구 그 한층 더 강화시켰습니다. 올해도 농촌 살림집 건설을 최상의 수준에서 최단 기간에 끝내는 것을 목적으로 두고 기공구 전시회를 진행했습니다. 시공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삼십여 종의 기공구를 자체적으로.
당이 제시한 올해 건설 목표를 최상의 수준에서 최단 기간에 결속하기 위해 떨쳐나선 각지 건설 부문 일꾼들과 근로자들의 힘찬 투쟁에 의해서 성과는 계속 확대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조국해방전쟁 승리 기념관으로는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이 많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그들은 공화국 영웅들의 위훈 자료를 보며 발걸음을 옮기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국해방 전쟁 시기에 배출된 육백여 명의 영웅들 중에는 비행기 사냥꾼조 영웅인 현광초 동지의 자료도 있습니다. 김성혁 기자가 현광초 동지가 발휘한 영웅적 위훈에 대해 황정임 강사를 만나 취재했습니다.
비행기 사냥꾼조 영웅인 현광초 동지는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적 비행기 넉대를 쌌들고 위훈으로 해서 천구백오십일 년 팔월 구일에 영웅 칭호를 수여받았습니다. 현광초 동지는 지난 조국해방전쟁 시기 배출된 영웅들 가운데서 나이가 제일 어린 주 열일곱 살의 영웅이 됐습니다.
황정임 강사는 현광초 동지의 영웅적 위훈에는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이 있는데, 그가 공화국 영웅 칭호를 수여받은 때로부터 한 달 후인 천구백오십일 년 구월 중순 공중에 떠있는 적직승기에 직접 올라 육탄으로 박살낸 것이라고 했습니다.
현광초 동지가 쌌돌군 적 비행기들 중에는 적 직승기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어느 날 강원도 린제계선에서 전투를 진행하던 현광초 동지는 추락되는 적 비행기에서 비행사놈이 낙하산을 타고 떨어지는 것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그놈을 사로잡기 위해서 그곳으로 달려가 보니 적 직승기가 그놈을 태우려고 광지리를 내려보낸 것이었습니다. 신노란 약장들을 단 그놈을 단숨에 추눕힌 현광초 동지는 적 직승기도 돌려보낼 수 없다고 생각하고 광지를 타고 그 적 직승기에 올라탔습니다. 그때 현광초 동지는 비행사놈들을 모조리 쏴눕힌 다음 연유통에 총탄을 날렸습니다. 그때 적 직승기가 공중 이백오십 미터에서 폭발되었고 현광초 동지는 소양강에 휘뿌려졌습니다.
온몸이 화염에 그슬리고 치명상을 입은 현광초 영웅은 생명이 경각에 이른 상태에서 군인들에게 구원되어 군인소로 후송되었습니다.
아버지는 기회가 있을 때마다 늘 우리 자식들을 모여놓고 아버지 목숨은
영웅의 아들인 현철 동지는 위대한 수령님께서 아버지에 대한 자료를 보고받으시고 그는 꼬마 영웅이며 용감한 병사라고 적직승기에 올라 공중에서 박살낸 것은 아주 대담한 행동이라고 높이 치하해 주시며 꼬마 영웅을 무조건 살릴 때 대한 명령을 하달하시고 건강회복을 위한 언정어린 조치를 취해 주셨다고 말했습니다. 황종임 강사는 공중 이백오십 미터에서 휘뿌려진 현광철 동지가 다시 소생한 것은 혁명 전사들에 대한 위대한 수령님의 뜨거운 사랑이 나온 또 하나의 조선의 기적이라고 했습니다. 세계 전쟁사의 그 어느 갈피에서도 수령에 대한 만세를 소리 높이 외치며 공중에 떠있는 적비행기를 육탄으로 박살낸 그런 위훈은 아직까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이것은 오직 위대한 수령님께 끝없이 충실한 우리 인민군 용사들만이 발휘할 수 있는 영적 위훈입니다. 언젠가 자식들이 적직승기를 육탄으로 박살내면서 무슨 생각을 했는가고 물었을 때 현광철 동지는 그때 나는 가슴에 품고 있던 공화국 영웅 메달을 만져보았다. 조선의 영웅답게 최후를 마치겠다는 생각으로 방아쇠를 당겼다고 말했다고 합니다. 현광철 영웅은 먼 훗날 자기의 수기에 진정한 내 삶의 품은 위대한 수령님께서 계시는 공화국의 품이라는 것을 실생활을 통하여 깨달았기에 다시는 노예로 살지 않으려고 꿈같이 소중한 나의 행복을 지키려고 인민군대에 입대했다고 썼습니다.
빨간 게장
이백오십 미터의 공중에서 적직승기를 육탄으로 박살내는 특출한 위훈을 세우고 살아서 온 나라에 소문난 현광철 영웅의 맏아들인 현철 동지에게도 특이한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에게 조선인민군 입대증이 두 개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우리 장군님은
현철 동지가 체전현 처소에서 군사복무를 마치고 돌아왔을 때 현광철 동지는 너무도 섭섭하여 너와 같은 영웅의 자손들이 손에서 총을 놓으면 적들이 쾌재를 부를 것이다. 그리고 그 대가를 부모 처자의 유혈로 치러야 한다. 조국보위의 길엔 끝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현철 동지는 영웅 아버지의 뜻대로 또다시 군복을 입고 오랫동안 체전연에서 군관으로 복무했습니다.
다섯 자식 모두를 조국보위 초소에 세운 현광초 영웅은 전후 최전연 국경부대에서 사십 년간 정치일꾼으로 복무하면서 군인들에게 투철한 계급의식과 조국보위 정신을 새겨주었습니다. 지금은 영웅의 손자들이 조국보위 초소에 서 있습니다. 현광초 동지의 영적 위훈은 새 세대들에게 천구백오십 년대 백절불굴의 조국수호 정신은 어떤 정신이며 어떤 각오를 가지고 공화국 정권과 사회주의 제도를 견결히 옹위해야 하는가를 다시금 깊이 새겨주고 있습니다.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을 비롯해서 참관자들은 전하의 영웅들이 지냈던 수령결성의 정신과 육탄 자폭 정신, 멸족의 춤으로 만장약할 때 그 정신은 세계 최강의 무기가 된다는 것을 절감한다고 했습니다.
적직승기를 타고 올라와 간신히 박살낸 것은 대담한 행동이라고 평가하시면서 그를 조국 시켜서 그의 더 행동을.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 속에는 현광초 영웅의 위훈을 비롯해서 조국해방전쟁 시기에 배출된 공화국 영웅들의 특출한 위훈에 대해 처음 아는 학생들도 있었습니다. 조국보위 초소로 떠나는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은 자기들과 같은 열일곱 살 나이에 특출한 영적 위훈을 세운 현광초 영웅과 대비해보면서 청춘 시절에 세운 위훈은 조국 청사와 더불어 길이 빛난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고 있습니다. 열일곱 살의 영웅이 된 현광초 동지와 동시대인은 아니지만 영웅의 특출한 위훈에 감동되고 그처럼 위훈을 세울 열의에 넘쳐있는 새 세대들의 눈빛을 보면서 기자는 애국적이고 영적인 전성세대가 있어 계승의 뿌리가 굳건하고 바로 그것이 우리 국가의 애국의 초석이고 강대함의 뿌리로 된다는 것을 더욱 굳게 확신했습니다. 기자는 지난 이월 이십육일 삼백여 명의 평양시 안의 고급중학교 졸업반 학생들이 최전연 국경초소로 탄원한 소식도 취재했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제역사로 청춘을 빛내어 나가겠다는 것을 굳게 결의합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를 무장으로 받들어갈 충성의 맹세로 가슴 끓이는 십 대의 새 세대들의 모습에서 기자는 칠십여 년 전 조국보의 노래를 부르며 전선으로 탄원한 전승세대와 오늘의 세대 간에 맹맥히 흐르는 조국수호 정신의 계승을 보았고 수백 수천의 현광초 영웅들이 주체조선의 영원한 승리의 전통을 굳건히 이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